네, 한국자산관리공사 경기지역본부 김양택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경기방송에 처음 나오셨는데 먼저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좀 해주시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자산관리공사 경기지역본부 김양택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한국자산관리공사, 좀 옛날에 원래는 이제 성업공사라고 그랬던 게 전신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영문으로 줄여서 이제 캔코라고 부르는데 다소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좀 어떤 회사인지 간략히 먼저 소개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저희 자산관리공사는 62년도에 설립이 됐었죠. 네, 지금 또 한 50년 됐습니다만은.
예.
예, 그동안에 저희들이 주로 했던 역할은 이제 금융기관 그 자산 유동성, 예, 이렇게 유동성의 지원, 그 다음에 금융산업과 국가 경제 발전, 이쪽에 이제 이바지하고자 설립된 이제 금융공기업입니다, 저희들이.
예.
예, 저희들 주요 업무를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예, 금융기관 그 부실채권을 인수 정리하는 그런 업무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부실기업이나 부실징후기업 자산을 인수해서 정리하는 기업 구조조정 업무, 그리고 이제 그 바꿔드림론이나 소액대출처럼 이 서민 그 금융을 지원하는 업무, 그리고 이 국가 이제 그 공권력 대행 업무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국세, 지방세 체납되면 이 압류재산을 이제 매각하는 업무, 그리고 이 국공유재산 중에서 이제 그 행정재산을 제외한 일반 재산들 관리하고 개발하고, 이런 업무인데, 결국에는 이제 금융과 기업과 가계와 국가 전반에 걸친 어떤 그런 그 자산을 총체적으로 관리해주는 그런 어떤 종합 자산관리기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국가 재산을 관리하는 곳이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 캔코 본부는 서울에 물론 있겠죠?
예.
예. 그럼 전국적으로 저 경기지역본부 같은 곳이 뭐 여러 군데 있지 않겠습니까?
본사. 지금, 예, 부산 지역본부를 필두로 해서 저희들이 지금 10개 지역본부가 있습니다. 예.
10개 지역본부.
예, 예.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경기지역본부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 경기지역본부가 10번째로 생긴 본부입니까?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생겼습니다. 예.
예, 지난 3월에 이제 서울에 문을 열게 됐는데, 그 경기지역본부가 좀 설립이 좀 늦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무슨 특별한 배경이나 이런 이유가 있었나요?
예, 저희, 예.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들이 이제 본사가 서울에 있고, 그 다음에 저희들 이제 공기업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수도권에 증설하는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그 당국 입장에서는 좀 그 역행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동안에 이제 그 개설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다행스럽게 작년 말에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아가지고 올해 이제 3월 19일 날 이제 개소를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원격지에서 업무를 경기도가 사실은 전체 어떤 그런 그 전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 뭐 인구나 또는 이렇게 이 지역 분포나 이런 면에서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동안에 좀 그 불편한 점이 많이 있었죠.
예.
다행스럽게 이번에 이제 개소를 하게 된 겁니다.
예. 이제 경기지역본부가 이제 개소한 지가 지난 3월이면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지났는데, 그 전에는 그럼 본부에서 직할 이렇게 관리를 해왔나요?
6개월. 네네.
경기 지역은?
그렇습니다. 이제 서울 본사에서 이쪽 업무를 커버를 했었죠.
아, 그랬었군요.
예, 예.
그럼 어떻게 좀 이 경기지역본부가 생기고 나서 이쪽 지역에 계신 분들, 고객들이 좀 어떻습니까? 편하다고 하는지 어떤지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 저희들이 지금 6개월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접근성이 이제 이렇게 개선이 되다 보니까, 물론 이제 구체적인 통계 자료는 없습니다만은, 이 저희 그 본부를 찾아주시는 그 고객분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그 편의성이 높아져서, 사실은 찾아오는 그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과거 같으면 이제 사실은 서울까지 가서 일을 해야 됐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지금 최근 그 주요 현안으로 지금 그 서민금융 지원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 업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승인이 떨어지려면 과거 같으면 서울 본사에서 또 서류가 올라가서 승인해야 되기 때문에 한 3일에서 한 5일 정도 이게 소요가 됐었는데, 저희들이 이제 지역본부 개소해서 저희 지역본부에서 이렇게 승인을 내주는 관계로 한 처리 기간이 한 하루나 이틀 정도면 이렇게 처리할 수 있도록 돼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일반 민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떤 그런 민원 사무가 기간이 단축됐고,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그 바람직한 그런 결과를 지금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 아. 이 서비스의 질이 확실히 눈에 띄게 달라졌다 이런 말씀이신데, 뭐 서민금융 지원 건수가 좀 늘으셨다고 그러셨는데, 뭐 구체적으로 뭐 수치 같은 걸 얘기해 주실 수가 어느 정도 늘었는지?
예. 예, 예, 예. 네네. 예, 저희들이 이제 그 개소 전에는 저희 이제 지역본부 관할의 신청 건수만 봤을 때,
예. 예, 예.
월 평균 한 700건, 이랬던 게 지금 개소 후에 저희들이 그 집계를 해보니까 월 평균 한 1150건, 그래서 퍼센테이지로 한 64% 이상 업무가 증가를 했습니다.
네. 이 캠코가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먼저 이 전신이 저 성업공사이다 보니까 뭐 그런 일에만 자산 관리 쪽 이렇게 뭐야 그 공매 이런 쪽만 하시는 걸로 아는데 지금 여러 가지 다양한 이 서민 지원 업무를 많이 하시네요.
예.
특히나 이제 서민금융 지원과 같은 업무를 한다 이런 거는 아시는 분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예전보다 이제 업무가 상당히 다양화된 것 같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떻습니까? 이게 본부장께서 이제 이런 다양한 업무를 이렇게 하시다 보면 그 중에서도 이건 참 진짜 알토란 같다, 시민들한테 참 도움이 된다 이런 업무들도 좀 꼽는 게 있으시겠죠?
예. 저도 지금 이제 이 캠코 입사한 지 지금 29년째 됐는데요.
예.
그동안에 이제 역할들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90년도에 58 조치 있어서 이제 그 비업무용 부동산 기업들이 그때 그 비업무용에 굉장히 투기를 많이 했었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투기 재산들 정리를 했던 그런 그 오래된 기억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이제 무엇보다도 우리 이제 그 IMF 때 캠코가 그때 했던 이 외환위기를 극복했을 때 저희들이 캠코의 역할이 아마 가장 첫 번째로 손꼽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97년도 외환위기 당시에 이제 그 한보를 비롯해서 이제 대우, 기아, 이런 대기업들이 이제 쓰러지고 또 심지어는 5개 그 은행들이 퇴출하고 이런 굉장히 그 어려운 시기에 저희들이 이제 그 공적 자금을 조성을 해서 그 부실채권을 상당 부분 인수를 해서 정리를 해서 아마 그 조기에 외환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데는 아마 캠코가 그게 그 상당한 역할을 수행을 했던 거로 제가 지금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2003년도에 이제 그 카드 대란 때 상당히 많은 어떤 신용 불량자들, 이제 요즘 말로는 채무 불이행자들이 양산이 됐었는데, 이 그 신용 불량자들 소외계층을 돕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 신용 회복 프로그램을 그때 운영을 했었더랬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저 한마음금융이나 이제 뭐 희망모아 이런 그 프로그램을 그 조성을 해서 저희들이 그 어려운 그 이 채무 불이행자들을 이제 그 신용 회복을 지원을 했고, 또 가장 최근에는 이제 또 그 선박 이 해운사들 그 어려웠지 않습니까?
예. 어려움이 컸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선박을 한 33척 정도 이렇게 매입을 함으로써 이 선박에 대해서는 그 선박 금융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 구조조정을 그 앞장서서 지원을 해서 뭐 이렇게 큰 줄거리로 보면 군데군데 어려울 때 저희들이 그 소방서 역할을 좀 했다고 그렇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이 어려운 곳에는 항상 이 캠코가 항상 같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 국가가 이 위기에 닥쳤을 때마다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었을 텐데, 사실 이 금융위기가 닥쳤을 때 당장에는 부실채권 해결, 이것이 경제회생의 관건이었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 부실채권은 아무래도 이제 금융기관의 건전성과 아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그 부실채권을 해결하지 않으면 금융기관의 어떤 그런 신인도나 이런 측면에서 굉장한 그 장애를 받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시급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안입니다.
예, 예. 예. 그렇다면 그 당시에 상당한 규모의 그 부실채권 정리 기금이 조성된 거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부실채권 정리 지금 어느 정도 규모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까?
사실 그 당초에 외환위기 당시에 그 부실채권 정리 기금을 조성을 그 예상을 할 때 당초에는 뭐 1조면 되겠다, 뭐 2조면 되겠다, 5조면 되겠다 이랬었는데 결국은 들여다보니까 이게 도저히 그런 규모로는 되질 않을 것 같아서 결국은 이제 총 39조 2천억 원이 조성이 됐습니다.
예. 상당히 많.
저희들이 이제 그 1금융권, 2금융권 합해서 부실채권을 39조 2천억을 가지고 한 111조 한 5천억을 인수를 저희들이 해와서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ABS 발행을 한달지, 국제 입찰을 실시한달지, M&A를 한달지 이런 그 다양한 그 금융 기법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그 조기에 그렇게 정리를 해서 지금 현재는 39조 2천억 원금을 다 회수하고도 지금 한 7조에서 한 뭐 8조, 심지어는 한 9조 정도까지 지금 그 잉여로 그 부실채권을 다 회수하게 되는데, 아마 이런 그 회수 그 경험은 아마 선진국 같은 경우에 그 일반적으로 공적자금을 조성해서 회수율이 한 50% 내지 60% 정도 됩니다.
예. 예. 예.
근데 저희들은 지금 한 100%, 120% 이상 이렇게 회수를 했는데, 아마 이건 유례없는 그런 일로 저희들이 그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이 부분은 그 과거 2009년도 4월 달에 그 G20 그 정상회의가 런던에서 열렸는데, 거기에서도 그 세계적인 어떤 그 모범 사례로 best practice라고 굉장히 그 찬사를 받았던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부실 채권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동안 공적 자금 투입에 대한 우려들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이 부실 채권 정리 기금이 올해 말로다가 종료가 되는 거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잔여 재산, 그러니까 이제 아직 매각을 하지 못한 부실 채권들이 있을 텐데, 이거에 대한 처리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겁니까?
예, 지금 이제 저희들 부실채권 정리기금이 올해 이제 11월 22일 날로 이제 그 이 만료가 되게 됐어요, 법상.
네, 예.
근데 저희들 그동안에 이제 정리를 사실은 많이 했었고, 아마 근간에 가장 좀 이슈가 됐던 그 교보생명 주식 같은 경우에도 그 어려운 와중에서도 저희들이 한 460, 80, 4,680억 되는 그런 그 매각 완료했고, 다만 지금 이제 미매각된 그 쌍용건설이나 대우조선해양 같은 이런 주식들은 지금 현재 나름대로 이제 그 또 매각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그 이게 이제 저가 매각 우려가 있어서 만약에 이런 불가피한 사유로 해서 매각이 지연될 경우에는 그 관련 법령에 따라서 정부의 현물로 지금 출자를 반환을 할 예정이고,
예. 예.
사실은 쌍용건설도 이미 그 투입됐던 그 금액은 이미 다 회수를 했습니다. 다만 잔여 주식에 대한 이제 그 매각 작업만 약간 남아 있는 상태고, 이제 운용시한 종료 이후에 남아 있는 이 잔여 재산에 대해서는 향후에 이제 공적자금관리위원회에서 그 선정하는 수탁기관에서 또 나름대로 그 처분 업무를 지속적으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예. 네. 뭐 국민들께서 우려하시는 그런 부분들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사실 기업이나 가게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닥칠 때 누군가의 손길이 좀 절실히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제 이 캠코가 이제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캠코가 국제경제에서 차지하는 의미 또 그 중요성이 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우리 본부장께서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희들 캠코는 지금 이게 이제 크게 이제 이렇게 금융 부문, 그다음에 기업 부문, 가계 부문, 그다음에 공공 부문, 이 이제 네 가지 영역에서 아마 국가경제 전반적인 부분에서 아마 종합자산 전문 관리 기관으로 지금 현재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예. 예.
지금 이제 쭉 과거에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경제가 위기에 닥치고 그다음에 시장이 실패했을 때 그때 이제 거의 어떤 국가를 대신해서 구원투수의 어떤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해왔었습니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이제 시장 경제 테두리 안에서 모든 경제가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면 곳곳이 이제 이렇게 막히게 되는 거죠.
예.
그럴 때 저희들이 그 신속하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 국가를 대신해서 들어가서 원활하게 경제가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제 지원 역할을 하는 그런 어떤 국가 경제의 어떤 중요한 안전판, 이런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경제의 안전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국가 경제의 보루네요, 사실.
그렇습니다.
예. 이 부실이 발생할 경우에 구체적으로 그럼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까?
예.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4개 부분이라고 그랬는데요.
예, 예.
먼저 이제 금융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기관이 부실화되면은 당연히 이제 발생되는 부실채권이 있을 거고, 이 부실채권을 이 자체적으로 해결을 이제 못하는 경우에 시장이 이제 실패했다고 봐지고, 그럴 때 저희 캠코가 이제 거기 기금 또는 저희 자금을 통해서 그 부실채권을 매입 정리를 함으로써 이 금융기관의 아무래도 자산성과 이 건전성을 이제 유지를 지원하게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 기업 부분에 있어서는 기업이 아무래도 이제 그 경영 위기에 닥치면 이제 부도 위기에 처하게 되고, 그랬을 경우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보유 자산들을 저희 캠코가 매입을 뭐 해준다거나 또는 금융기관으로부터 어떤 채권을 매입하거나 출자 전환을 해주는 이런 기업을 그 구조조정에 저희들이 그 참여를 하고 구조조정을 통해서 이제 회생을 시키는 거죠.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그 특히 이제 지금 최근에 사회적 문제로 대두가 됩니다만 이제 가계 부채 문제, 이게 뭐 천조에 가까운 어떤 그런 뭐 가계 부실이 이제 발생이 되는데, 이 경우에 저희들이 이제 그 캠코가 신용회복을 지원하는 어떤 프로그램을 조성을 해서 지원을 한다거나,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 고율의 이자를 저율의 이자로 바꿔주는 이런 바꿔드림론 이런 업무를 취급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다양한 그런 그 저신용자에 대한 프로그램을 가동을 해서 이제 지원 중에 있고, 이제 마지막 그 공공 부분에 가서는 저희들이 지금 국세나 지방세 이런 그 체납되면 그 압류된 재산들이 저희들 그 국가가 이제 캠코의 전량을 지금 이제 공매 대행 의뢰를 합니다. 그 경우에 저희들이 처분을 해서 다시 이제 그 재정으로 환류를 시키는 이런 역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국공유 재산들이 있습니다. 이제 일반 재산인데 이런 재산들을 국가가 지금 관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전문 그 기관에다가 의뢰를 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매각을 한다거나 또는 임대 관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 개발 업무를 또 저희들이 수행을 합니다. 나라 키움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국유 재산을 이렇게 개발을 해서 그 활용도를 높이는 이런 그 역할들을 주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4대 부문이라고 하는데 상당히 어렵고 힘들고 하나하나가 꼼꼼히 따져봐야 될 그런 사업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요즘 들어서 이제 부동산 경기도 침체가 되고 또 거기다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제 은퇴할 시기가 되고요.
네.
이러면서 하우스 푸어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올해 중점적으로 이제 추진하고 생각하고 계신 우리 본부장님께서 어떤 사업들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지 말씀 좀 해주시죠.
저희들 역시도 뭐 다른 공기업처럼 이렇게 뭐 여건이 어렵죠. 이런 그 대내 여건이 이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캠코로만 보면은 그 경영 실적 평가를 저희들 이제 공기업 평가를 합니다.
예. 예.
공공형 운영법상. 근데 저희 이제 부실채권 그 정리 기금이 기금 그 운용 평가 그 자산 운용 부분에서 2년 연속 1위를 달성을 했고, 2010년도에는 기관평가 A등급, 2011년도에도 A등급을 이렇게 달성을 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올해도 아무래도 이제 세계 경제가 지금 계속 침체 위기에 있고, 또 우리 경제 자체가 저성장이 좀 지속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이 민간 투자자들이 어떤 그런 어떤 위험성을 이유로 좀 인수를 꺼려하는 그런 기업 부실 자산을 저희들이 또 그 인수하고, 특히 이제 공공 부문의 부실 채권을 적극적으로 저희들이 그 인수를 해서 정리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렇죠. 예.
또한 그 가계부채가 지금 상당히 급증을 하고 있는데, 어떤 면에서는 우리 경제 앞으로 지금 그 큰 내관이 될 것이다, 뭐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그 가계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서민금융 쪽에 굉장히 지금 저희들이 그 주력으로 지원 활동을 지금 여러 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그 이 정부 각 기관들이 이제 그 뭐 청사 이전하고 하는 이런 와중에서 지금 그 공공청사를 우리가 이제 위탁 개발해서 하는 업무랄지, 그다음에 지금 올해 신설된 그 국유재산 관리 기금 같은 거 저희들이 이제 또 맡아서 지금 그 관리하고 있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정부 국가를 대신해서 공권력 대행 업무를 또 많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김양택 본부장님 휴가는 다녀오셨습니까?
아, 예. 휴가 뭐 <laughs> 겨우 이틀 다녀왔습니다.
뭐 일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정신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지금 말씀하셨는데 서민금융에 주력을 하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서민금융지원제도라는 게 이제 이 캠코 안에 있지 않습니까?
네네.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캠코 서민금융제도는 좀 그 다른 또 지원제도하고 뭐 유사한 점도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저희들이 하고 있는 업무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일회성이 있던 아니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과거에는 그 신용회복을 위해서 이제 채무를 그냥 그 조정해주는 채무를 조정해 주는 역할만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뭐 이 근본적으로 이 저신용자들, 소외계층들을 어떻게 좀 그 자활을 근본적으로 좀 도와줄 수 없겠느냐, 이 측면에서 저희들이 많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캠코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서민금융 제도 중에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바꿔드림론, 이 경우에는 원래 지금 이제 규칙상 이제 20% 이상 되는 고율의 이자를 쓰는 이런 그 저신용 등급자, 이런 사람을 상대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10%대 미만, 8.5%에서 한 뭐 12.5%대 이렇게 낮은 금리로 이렇게 그 바꿔주는 이런 그 상품을 지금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캠코 두 배로 희망대출이라고 해가지고 이 채무를 조정하고 난 이후에 나름대로 그 성실하게 상환하는 이런 채무자들의 어떤 그런 그 생활 안정자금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그 금융기관에서 대출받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제일 어렵죠? 예. 예.
한번 이렇게 이제 저신용자로 그 낙인이 찍혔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저희 캠코에서 그 1,000만 원까지 생활 안정자금을 대출해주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개인의 어떤 회생을 돕는 이런 업무로 지금 이제 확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행복자비 지원제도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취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런 그 신용불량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좀 일자리를 우리가 좀 그 알선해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업무를 수행하고 있죠.
네. 뭐 이자를 낮춰주고 또 생활안정 자금을 지원하고 또 이제 나서 생활잡까지도 또 일자리까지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야말로 그 입체적인 서민 지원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이 제도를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떻습니까? 뭐 실적도 상당히 높겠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2008년도 그 12월부터 시행을 한 이 바꿔드림론을 예를 들자면, 2012년도에 이제 올해 7월 말 현재 집계를 해보면 약 한 11만 4천 명, 금액으로 따지면 약 1조 한 1,800억, 이 금액을 지금 지원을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2010년 6월부터 시행했던 그 캠코 두 배로 희망대출 같은 경우에는 올 7월 말 현재 한 3만 1,000명, 한 1,000억 원, 행복자비 지원 같은 경우에도 한 1,000명 정도에게 한 1억 원 정도를 지금 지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상당한 실적이네요.
예, 예.
근데 이 바꿔드림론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 그대로 고금리 채무가 있는 시민들에겐 좀 꿈 같은 제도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뭐 어떻습니까? 신청, 근데 문제는 다가가는 게 쉬워야 되는데 신청이 까다로우면 아무 문제 별거 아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물론 그 요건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나름대로 저희들이 또 그 최근 들어서 완화한다고 또 하고 있고, 일단 이 제도는 이제 기본적으로 신용회복기금을 가지고, 신용회복기금이 보증을 서서, 일정 부분 채권을 이제 바꿔주는 형태인데, 이 신용등급 6등급에서 10등급, 예, 연소득은 4,500만 원 이하 이런 그 저소득자들을 주로 이제 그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예, 예.
그 신청 가능 요건은 6개월 이상 20% 이상의 그 고금리 대출을 쓰는 사람으로서 이제 연체가 없어야 됩니다.
예.
예, 연체가 없이 일정한 그 소득과, 물론 소득은 뭐 많은 금액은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득과 직업을 증빙을 해서 신청을 하면 저희들이 이제 이 대출을 바꿔 드리는데요. 일단 그 신청 채무 최고 한도는 3천만 원입니다. 3천만 원이고, 이 바꿔드림 돈을 다만 그 1,000만 원 이상 신청할 경우에는 그 요즘 그 DTI라고 하죠. 그 부채 상환 비율. 저희들이 그 DTI를 또 심사를 해서 그 적격 여부를 심사를 해서 이 연체 기록이 뭐 이렇게 없어야 되는데, 뭐 설사 연체 기록이 있거나 이런 분들도 이 연체 사유가 어떤 임금 체불 때문에 뭐 연체가 됐다거나 또는 그 부양가족의 치료비 때문에 연체가 되고 있다라고 하면 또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예외를 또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예.
그럼 뭐 이렇게 뭐 신청이 까다롭거나 그런 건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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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냥 넘을 수 있는 문턱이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예.
예. 그럼 이런 제도가 있어도 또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잘 그 내용을 잘 모르셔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번 기회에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지금 저희들이 나름대로 이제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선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이제 저희들 그 서민금융 나들목이라고 이렇게 해서 그 이제 인터넷 사이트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한번 그 들어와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저희들이 그 서민금융 통합 콜센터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지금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번 달 24일 날, 다음 주죠. 24일 날 오픈하게 되는데 이 전화번호는 그 1397입니다.
예, 예.
예, 전국적으로 1397로 전화를 하시게 되면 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채무에 대한 모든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될 것이며 어떤 상품으로 가야 될 것인지 하는 부분이 좀 쉽게 좀 설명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서민금융 나들목의 지금 사이트가 일일 방문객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나름대로 나들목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운영되는 이 서민금융 통합 콜센터도 아마 그 이용하는 그 서민금융 이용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도움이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아무쪼록 이 제도가 있는 걸 많이들 활용하시고 이 정부에 좀 접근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이 금융 소외계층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도 좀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저희 자산관리공사가 지금 특히 저희 CEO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는 부분인데 상당히 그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캠코는 작년에 그 캠코만의 그 사회 공헌 활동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희망 리플레이라고 선포하고 희망 프로보노 봉사단을 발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희망 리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생활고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금융 소외계층과 시민들의 그 삶의 희망을 다시 보고 좀 이렇게 그 재도전한다 하는 그런 측면의 어떤 의미고, 이 프로보노 봉사단은 캠코 전 임직원이 업무와 연관된 그 재능 봉사를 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 뭐 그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 공헌 활동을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뭐 말씀 나누다 보니까 어느덧 예정된 시간이 다 돼가고 있는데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쭙겠자면은 어쨌든 저는 캠코에서 하는 일, 다양한 일 중에서 이 법원 경매와 같은 업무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저 공매라고 하는데 요즘 그 재테크 차원에서 이 경매, 공매 이런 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상당히 많습니다.
간단하게 팁 한 가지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예, 최근에 이제 재테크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네.
저희 이 캠코에서 하는 그 공매 절차, 지금 이제 온비드라고 해서 아마 그 상당히 그 많이 지금 그 홍보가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온비드를 다 알고 있고, 그래서 과거처럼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공매하고 경매하는 제도가 아니고, 이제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는 겁니다.
예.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거죠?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주로 이제 부동산을 저희들이 지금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온라인에 접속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모처럼 우리 김양택 본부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고 있는데 어느덧 예정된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예, 끝으로 좀 마무리 인사와 함께 이 캠코의 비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말씀 남겨주시죠.
예. 저희들이 이제 62년 창립 이래 이제 50주년이 되는 그 지금 올해가 50주년인데요. 그동안에 이제 그 경제 위기에 캠코가 나름대로 열심히 지금 업무를 해서 지금 성장을 해왔습니다만은, 또 최근 들어서 또 이렇게 금융시장 위기의 강도가 또는 형태가 그 복잡해지고 상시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위기에 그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서는 캠코 기능을 단순히 부실채권을 그냥 인수 정리하는 그런 차원에서 벗어나서 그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어떻게 하면 국민경제에 좀 그 기여할 수 있겠느냐, 이런 쪽으로 지금 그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저희 한국자산관리공사는 그 사명에 걸맞게 그런 그 우리나라의 다양한 그런 그 자산을 총체적으로 관리하는 어떤 그런 종합자산, 그 종합 그 관리기관으로 새로운 비전을 지금 그 나름대로 CEO께서 정립을 해서 지금 그 국가자산, 금융자산, 신용자산 이렇게 지금 자산을 크게 분류를 해서 그 각 자산의 특성에 따라서 그 가치를 좀 높인다거나 또는 그 위기를 관리한다거나 또는 금융 소외자를 지원한다거나 이러한 쪽으로 지금 그 저희들 나름대로 그 국가경제 어떤 IB로 이렇게 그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그게 핀트를 맞춰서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한국자산관리공사 경기지역본부 김양택 본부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